이제 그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이렇더라고요. 청소는 해주냐, 알아서 버려주냐. 그거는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네, 쓰레기 안 가져갑니다. <laughs>
똑똑한 정리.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재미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정리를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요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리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정리를 좋아합니다 하는 부류, 저는 원래 정리를 못해요 하는 부류, 이렇게 나눠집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만나면서 이제 궁금증이 생겼어요. 원래부터 정리를 못한다? 이분은 그러면 태어날 때부터 <laughs> 정리를 못하시는 걸 어떻게 알았지? 라고 좀 궁금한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정리를 하면서 좀 느낀 건데요. 정리는 재능? 그런 거보다는 습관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습관을 갖고 있었을까요? 운동하는 습관, 뭐 요리하는 습관, 그런 습관 어떻게 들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습관은 바로 부모님들의 생활하는 습관을 대부분은 닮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집이 늘 깨끗했고 정돈되어 있었다면 나도 모르게 그 정돈된 환경, 깨끗하게 정리하는 습관을 좀 답습을 하게 되고요. 물론 뭐 타고난 분도 간혹 있으실 수도 있겠죠. 우리 엄마가 정리를 정말 못하셨는데 저는 그게 너무너무 싫어서 제가 공부를 해가지고 <laughs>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원래 못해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도 모든 물건이 정리되고 정리체계를 갖추고 정리 시스템을 만들면 쓰고 제자리, 쓰고 제자리, 사용 후 제자리, 그런 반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습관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정리하고 나서 간단한 코칭과 어떻게 정리가 이루어지는지를 하루 종일 같이 하면서 평균 이상은 가는 것 같아요. 그동안 나도 모르게 정말 다른 습관에 좀 중점을 두고 살다가 이 정리 쪽은 놓치고 살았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정리는 그냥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저 물건은 어디다 두면 좋을까? 보니까 곰팡이가 쓸었는데 날짜가 지났는데 어머 이거는 버려야 되겠다. 아주 작은 작은 관심이 모이면 그게 정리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정리 현장에서 가끔은 친정 어머님이 오시는 때도 있고요. 동생분이 오셔서 도와주시는 경우도 있고 친구분들도 좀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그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이렇더라고요. 청소는 해주냐, 알아서 버려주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알아서 버려주나요? 남의 물건을 전문가란 이름으로 알아서 갖다 버리면은 그거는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당연히 유효 기간이 지난 물건은 버립니다. 그것도 고객이 허락을 해야 돼요. 청소는 해주냐? 글쎄요, 청소해줄까요? 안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청소까지 해준다고요? 아니죠. 서랍 안에 물건을 넣으려고 생각을 해보면 서랍 안에 먼지가 너무 많아서 거기에 물건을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닦아야 돼요. 그걸 청소도 해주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면 좀 안 되죠. 또 어떤 분들 또 그게 궁금하신가 봐요. 쓰레기 가져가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쓰레기 안 가져갑니다. <laughs> 쓰레기는 분리 배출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복잡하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단순한 일이에요. 그래서 사실 정리라는 건 많은 분들이 왜 잘 못하시지? 왜 어려워하시지? 그 결론은 이렇습니다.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요, 관심이 없어요. 똑똑한 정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관심이 있죠. 그래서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배우시고 따라하시고 연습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채널을 구독하지 않고 뭐 정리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 공부까지 해서 해야 되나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 누굴까요? 남편이라고요? 물론 다 그렇진 않아요. 요즘에 남편분이 아내분의 생일 선물로 집 정리해 주시는 분 있습니다. 너무 멋지죠? 생각보다 정리가 안 돼서 이사 가고 싶다는 분 굉장히 많이 만났습니다. 정리가 안 돼서 들어오기 싫다는 분도 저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관심 가지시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정리 잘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도 너무 어렵고 정말 정말 나는 정리할 시간이 너무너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똑똑한 정리에 똑똑똑 문을 두드리시면 되죠. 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도 많습니다. 앞으로도 똑똑한 정리에서 세로 영상 쇼츠를 많이 많이 만들 생각입니다. 꿀팁 여러 가지를 늘 연구하고 고민하고 업로드 하겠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